네, 반갑습니다. 모든 낙찰자들이 행복한 1% 기부에 동참하기를 희망하는 경매채널 김도현입니다. 울산 남구 달동 삼성아파트 자 분석하겠습니다. 울산, 자, 최근 울산, 대구, 부산, 자, 특히 부산 해운대, 수영구, 동래구, 자, 이 세 지역을 중심으로 신축 아파트의 가격이 폭등했습니다. 자, 그 영향과 함께 움츠려 있던 투자 목적의 매수자들이 아마 여기저기 싸다고 평소에 판단했던 물건들에 많이 입찰하고 있는 것 같다. 자, 이것이 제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울산까지 많이 갑니다. 매수하러. 울산 남구, 자, 달동, 삼성아파트. 자, 이 물건을 보면서 자, 울산 대표적인 주거 인기 시장인 남구 달동의 아파트 시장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물건 종류 아파트, 토지 대지권은 7.05평, 자, 건물 면적은 23.3평, 토지와 건물은 일괄 매각입니다. 자, 감정가 2억 3천에 평가됐고 한번 유찰돼서 1억 6,100만원 진행 중이고, 소유자 채무자는 이 누구누구로 같은 사람으로 되어 있습니다. 채권자는 N 누구누구입니다. 자, 입찰 30일 전이고, 자, 2월 12월 19일 날 1차 진행했으나, 자, 2억 3천에서 30% 유찰돼서 지금 1억 6,100 진행 예정이다. 예정일은 1월 30일, 2020년 1월 30일 예정입니다. 아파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달동 삼성아파트, 지나다니면서 많이 봤는데 이 물건의 낙찰이나 뭐 어떤 매매 이런 데에 제가 직접 해본 경험은 없습니다. 내부 구조도 자, 이렇게 생겼고, 방 3칸, 화장실 하나. 이게 실내 사진까지 나와 있네요. 자, 개별 세문이고, 자, 이렇게 실내 사진까지도 나와 있습니다. 이게 아파트 방향, 자, 남서향 방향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 인근 주변에 어떤 지도, 울산시청도 있고, 네, 이 주변은 살기 좋습니다. 편리한 지역이죠. 자, 누가 살고 있느냐? 자, 보니까 이게 임차인이라고 돼 있는 김 누구누구가 있는 걸로 돼 있습니다. 김 누구누구. 자, 그럼 이 사람이 누군가 한번 보면, 자, 이름을 이 방송 중에 공개할 수가 없어서, 자, 여기 보면 폐문부재로 주민센터에 전입세대 열람해보니까 세대주 김누구누구인데, 자, 이 사람은 소유자의 모다, 어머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유권자 이 누구누구, 자, 이 사람의 모가 어머니가 점유하고 있다. 자, 근저당 이 말소 기준 등기 2016년 10월 11일. 자, 이것이 소멸 기준이 됩니다. 자, 이 이후에 있는 등기는 전부 말소됩니다. 자, 이거 왜 이렇게 말소되는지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수업해 놓은 인터넷 그 유튜브에 보시면 강의가 있습니다. 자, 그거 꼭 한번 찾아보십시오. 왜 이렇게 정리할 수밖에 없는지. 자, 말소 기준 권리 찾아서 그 기준 이후엔 전부 다 소멸입니다. 울산 남구 달동 삼성아파트. 자, 제가 준비한 자료 보겠습니다. 매수인이 인수하게 될 부담, 낙찰받는다면 무엇을 인수하게 될 것인가. 자, 등기 기재사항 보셨죠? 없습니다. 말소 기준 등기 근저당 이후에는 모두 소멸된다. 관리비는 자, 입찰과 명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소유자의 어머니가 거주하고 있다. 자, 사실상 그 소유자 세대죠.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살펴보시고, 각종 공과금은 관리비에 포함인지 아닌지 관리실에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누가 점유하고 있는가? 임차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은 임차인이 아니죠. 소유자 겸 소유자, 채무자 겸 소유자의 모. 명도 계획은 소유권자 세대를 상대로 명도를 진행합니다. 잔금 납부 1에서 약 3개월 정도 소요될 것이고 300에서 400만 원 정도 강제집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럴 때 300만 원 이하에서 협의할 것을 저는 권장합니다. 명도 소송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자, 그렇다면 시장에 나와 있는 동평형대 매물입니다. 달동 삼성아파트. <clears throat> 2억 2천, 2억 3천, 2억 2천. 자, 2억 2천이 있고 2억 3천도 한두 개 있습니다. 2억 2천이 가능성이 가장 높죠. 가장 먼저 거래될 겁니다. 그러면 실제 호가는 2억 2천인데 실제 거래 사례 보시면 비슷합니다. 2억 1,900. 2억 1,900에 매매 물건을 팔려고 내놓는 사람 없죠. 자, 2억 2천 냈다가 100만 원 뭐 깎였겠죠. <clears throat> 호가와 실제 거래 가격 사이의 차이는 크지 않다. 그 시장 자체가 어느 정도 그 가격대에 인정받아서 안정적으로 이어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최근에 11월 이후에 거래는 없습니다. 그리고 10월 달에 거래가 있는데 현 시점에서 호가가 이것과 비슷하다. 즉 큰 변화 없이 이어져 오고 있다라고 저는 보이고요. 띄엄띄엄 거래가 있었다. 자, 거래가 사례가 많은 경우는 아니라는 거죠. 매수 시장이 아주 활발하게 움직이는 건 아니다라고 저는 보입니다. 자, 이 매매 시장과 경매.
<coughs> 지금 우리는 경매시장을 통해서 이 매매시장을 예측해보고 있는데 이것이 완벽하게 일치하느냐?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것을 통해서 이 시장의 어떤 그 흐름을 어느 정도 약간의 추측을 해볼 수 있다는 건데, 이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은 이 시장에 매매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과는 약간은 다르다. 예, 여기는 투자자들이 섞여 있기 때문에 굉장히 민감하면서 빠르게 반응하고 있다는 거죠. 즉 시장에서는 변화가 없지만 경매 시장에서는 더 과격하게 반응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것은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일단 어쨌든 큰 틀에서 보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급격한 변동은 없다. 대상물의 가치. 자, 감정은 2억 3천이나 제가 봤을 때 실제 거래 가능 금액은 2억 1,500에서 2억 2,500 정도 그 사이에 있다. 인근 낙찰 사례 많습니다. 이 달동도 아파트가 많아서 그 중에 달동 주공과 삼산성경, 자, 전용 18.1과 25.7평입니다. 남향, 남동향. 하나는 1차에 낙찰되고 하나는 2차에 낙찰됐습니다. 1차에 낙찰된 건 단독이다. 자, 울산 북구에서 낙찰받았고 이것은 울산 남구에서 받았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삼산 성경 아파트 34대 1입니다. 무려 34대 1. 벌써 경매시장에서는 반응이 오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발빠른 사람이 그냥 큰 이익을 남기지 않고도 1차에 받았다. 물론 이해관계자 중에 특별한 이유를 가지고 단독으로 이익이 남지 않아도 1차에 들어갔을 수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데이터가 더 크다. 34대 1은 인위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그 경쟁률은 아니다라는 것. 시장의 변화가 곧 온다라는 것. 감정가는 이러하고 거래 가능 금액은 이러합니다. 낙찰가는 이렇게 형성되었다. 가중평균을 구합니다. 가중평균을 구하면 95% 정도 됩니다. 하한가 2억 1,500을 적용하면 2억 974만원. 상한가 적용해야죠. 자, 시장이 좀 더 유별나게 좀 극성적인 어떤 투자자들이 참여돼서 움직인다면 이 가격이 확률이 더 높죠. 2억 1,900. 중간 가격 2억 1,000 정도의 낙찰을 받는다 가정하면 취득세, 국민주택채권, 등기비용, 이사비용 300은 포함해야 된다. 자, 그러면 2억 1,500. 매매 물건에서 사는 것과 큰 차이가 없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드는 것은 제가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 참여할 수 있는 예상되는 경쟁자, 시장의 반응을 일으키는 수요자들의 생각이 이러하다. 자, 그 생각을 읽고 현재의 사건에 적용시켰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나왔다는 것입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